72번입니다. 파지의 용균성 생활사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줄여서 phage라고 하는데 더 구체적으로 bacteriophage가 되겠죠. 그래서 용균성 생활사와 그 용균성 생활사를 다른 말로 용해성 생활사라고 하죠. 용해성. 그 용균성 또는 용해성이라는 말은 세균 터트린다는 얘기입니다. 세균 그래서 죽이죠. 그래서 phage라는 단어를 붙였어. 우선 용균성부터 보고 갑시다. 옳지 않은 걸 고릅니다. 1번. 파지가 숙주세포에 부착한 다음 유전물질을 세포 안으로 주입한다. 자, 2번. 독성 파지는 용균성 생활사만을 영위합니다. 이게 생소할 수 있지만, 그러나 용원성 바이러스는, 용원성 파지는, 용원성이라는 것은 그 DNA가 숙주세포의 DNA로 끼어져 들어가는 거죠. 그 세균의 DNA로 끼어져 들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런 상태를 뭐라고 하냐면 prophage. 물론 더 큰 개념으로는 provirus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. 그러니까 HIV의 경우에도 HIV는 RNA를 유전물질로 갖고 있는데 그 RNA로부터 DNA 한 가닥짜리 만들고 또 그와 상보적인 가닥 만들어서 그 녀석이 핵공을 통해서 핵 안으로 들어간 다음에 그 숙주세포, 즉 보조 T세포에 DNA로 끼어 들어가죠. 물론 그 숙주세포와 보조 T세포만 있는 것이 아니라 돌연변이가 일어나면서 나중에는 세포독성 T세포도 감염의 대상이 될 수 있죠. 어쨌건 그 숙주세포의 DNA로 끼어져 들어가. 그래서 그런 상태는, 그렇게 끼어져 들어가 있을 상태를 그때는 prophage라고 하면 돼, 안 돼? phage라는 것은 세균성 바이러스만 쓰는 용어니까 그때는 prophage라고 하면 안 되고 provirus라고 해야 되죠. 자, <clears throat> 그러면 그 prophage의 경우에 숙주세포의 DNA로 끼어져 들어갔다가 그래서 숙주세포가 분열할 때 지도 그 DNA가 함께 당연히 복제가 되어서 그 딸세포들로 계속 이렇게 옮겨져 가겠죠. 계속. 그런데 때에 따라서 용균성 주기로 바뀔 수도 있죠. 그러나 용균성 생활사를 갖는 바이러스는 용균성 생활사만을 영위한다. <clears throat> 3번 조립 과정에서 파지 유전물질은 캡시드 안쪽으로 들어간다. 그래서 그 캡시드라는 단백질로 유전물질을 싸는 거죠. 조립하는 거야. 포장. 4번 파지 DNA가 숙주세포 염색체로 삽입되어 prophage가 되는 것은 용균성이 아니라 용원성 생활사에 해당되겠죠. <clears throat> 자, 73번 레트로바이러스. 레트로가 역이라는 뜻이고 방금 전에 얘기했던 그 HIV를 대표적으로 기억하시면 되고 <clears throat> 1번 지금 틀린 걸 고릅니다. 1번 바이러스 mRNA는 숙주의 세포질에서 전사된다. 그러니까 아까 그 숙주세포의 DNA로 cDNA가 끼어져 들어갔다가 그렇게 잠복기 있다가 그 DNA를 주용으로, 즉 cDNA를 주용으로 mRNA를 만들죠. 어디서? 핵 속에서, 숙주세포 핵 속에서 전사가 되죠. 1번.